안녕하세요, 누리다육입니다. 제가 저번에도 약속해 드렸듯이 목요일은 재하다육의 방송을 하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저번 주에 재하다육편 다육이를 너무나 많으신 분들이 구매를 해주셔서 오늘 또 어제 그때도 완판을 했답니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두 번째 재하다육에 방문을 했습니다. 엄청 바쁜 제가 오늘 얼른 급하게 이 먼 거리를 와서 촬영을 시작합니다. 이런 노고에 감사해서 여러분들 오늘 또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자, 제가 오늘 또 이렇게 매장에서 좋은 상품이 참 많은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정말 특별하고 여러분들께 눈요기거리로도 어떤 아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아이로 점을 찍어서 제가 판매대에 올려보았답니다. 자, 오늘 또 희귀한 그리고 명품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누리다육 채널 고정해 주시고요. 많은 구독도 해주시고 많이 구입도 해주시길 바랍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1번부터 가겠습니다. 자, 마르스. 마르스 가지고 계신 분들 참 많을 것입니다. 잎장이 통통하고 이 잎장 사이사이가 4cm, 지금 악인데도 4cm라 됩니다. 이게 은근히 보면은 글래머처럼 아우 빵빵 쭉쭉 빵빵 합니다. 자, 그 이름 마르스 12cm 자랑하고 있고요. 마르스 가격 정말 많이 가격이 내렸습니다. 모주 한번 보시면은 안 사고는 안 될 것 같습니다. 모주 보세요. 완전히 멋있죠? 탑을 이루고, 자, 우리도 이 작은 마르스 사서 이런 아이들은 100만원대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요런 아이들 사서 지금 가을에는 이제는 성장의 시기이기 때문에 무섭지 않고 두려워하지 마십시다. 자, 이렇게 귀한 마르스 가격 12만원 딱 두 점, 딱 두 점 준비되어 있습니다. 요렇게 하나, 둘. 자, 1번 마르스 가격은 12만원이었습니다. 2번 레드 다이아몬드 펄. 자, 레드 다이아몬드 펄 처음에 우리 구입 당시에는 10, 15 그랬죠. 자, 오늘 우리 재하다육 사장님이 저번 주에 판매 완판을 해서 오늘은 초특가로 감사 인사로 초특가로 한번 가격을 내보신다 합니다. 오늘 또 빠르게 연락을 주셔야지 다 구입할 수 있다는 걸 참고하세요. 사이즈는 13cm. 자, 레드 다이아몬드 펄 느낌 보세요. 자, 이렇게 보면은 삼방금줄이 쭉쭉 밑줄 쫙 그어져 있죠. 요런 식으로. 자, 환엽으로 정말 통통하니 예, 이쁩니다. 근데 가격은 더 이쁩니다. 가격 얼마라고요? 5만원. 근데 아쉽게 수량은 두 점뿐입니다. 하나, 둘. 자, 한 사람이 두 개 사시면 아니 되옵니다. 다른 분께 양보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이쁜 아이는 서로서로 나누어서 이쁘게 키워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욕심 부리지 마시고 딱 두 점 있으니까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2번 레드 다이아몬드 펄 5만원이었습니다. 3번 네온피그. 자, 여러분들 요즘 환엽 엄청 좋아하시죠? 완벽한 환엽입니다. 사이즈는 살짝 작은 감이 있습니다. 9cm. 자, 네온피그 요렇게 보시면은 사이즈가 살짝 큰 애들은 20만원대입니다. 근데 오늘 사이즈가 살짝 작아서, 자, 사이즈가 살짝 작아서 9만원에, 자, 9만원에, 왜 9만원인지 아십니까? 사장님께서는 10만원 받고 싶답니다. 그래서 제가 아니 되옵니다. 우리 단돈 만원이라도 우리 감사 인사로 좀 저렴이 내보면 어떨까 싶어서 9만원에, 자, 3번 네온피그 2점입니다. 가격은 9만원이었습니다. 4번 그램니. 자, 그램니도 금입니다. 그램니 금입니다. 참고하세요. 이 아이들이 입장이 모아지고 단단해지면서 젤리처럼 변신합니다. 이 아이들도. 자, 그램니 금 있는 그램니 원래는 금입니다. 저도 판매를 했었죠. 누리다육에서는 얼마에 판매했는지 지금은 기억이 가물가물하지만 그램니 금입니다. 요렇게 금기가 있고요. 안에가 각이 지면서 모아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짱짱하게 키우시면 이 아이도 통통하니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그램니 금 가격은 4번 45,000원입니다. 딱 수량은 3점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피델리오는 참 여러가지 얼굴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피델리오 중에서 이렇게 맑은 타입을 가지면은 물이 정말 진하게, 찐보라로 물이 드는 게 아니라 연분홍으로 물이 들어서 더욱더 고급스럽게 생겨지는 피델리오입니다. 자, 입장도 통통하고 환엽으로 엄청 이쁜 아이 피델리오 2점 있습니다. 사이즈는 12cm입니다. 가격은 피델리오 40,000원이었습니다. 5번 피델리오 가격은 40,000원이었습니다. 6번 스타보스 금. 자, 여러분들이 저번에 스타보스 금 이 아이를 방송했는데요. 주문이 어마어마했답니다. 자, 이 아기, 이 스타보스금 아까우셔서 이제는 사장님도 하나밖에 없어서 못 내놓으신다는 걸. 자, 한 번만 우리 한번 못 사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우리 이 아이 한 번만 내봅시다. 그것도 저렴이 내봅시다 하면서 속이쁨 금 잘 들어오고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볼까요? 사이즈는 13cm. 자, 13cm 스타보스금 입장지 도톰하고 물이 들어서 너무 예쁩니다. 자, 스타보스금 6번 가격은 12만원이었습니다. 또 중점적으로 이 아이만 주문이 올까 두렵사옵니다. 자, 이렇게 이쁜 스타보스금 6번 가격은 12만원이었습니다. 자, 7번 제이드스타 사이즈 13cm입니다. 13cm 두 점 있고요.
가격은 5만원입니다. 자, 제이드스타가 명품창 중에서 명품이었는데 가격이 정말 저렴해졌습니다. 초보분들 없으시는 분들 제이드스타, 맑은 제이드스타 한번 구입하셔서 이쁘게 환엽으로 잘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7번 가격은 5만원이었습니다. 요렇게 두 점. 짜자잔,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기비입니다. 기비. 자, 자구 하나에도 기본적으로 20만원씩. 아직은 기비가 번식력이 많이 하는 곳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단가가 제법 떨어지지도 않고, 자, 금도 좋아, 금도 재테크로 참 좋은 겠지만은 이런 기비, 이렇게 구하기 힘든 기비도 재테크로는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 생각입니다. 12cm고요. 자, 금기가 머물고 있고 기비의 특징입니다. 뿌리 튼실하고, 자, 가을에 식구 눌리시고 커팅하셔도 될 만큼 기비 사이즈 괜찮습니다. 가격은 8번 기비 35만원이었습니다. 자, 9번. 9번 가이아 13cm입니다. 가이아가 너무나 저렴합니다. 가이아 없으시는 분들 혹여 있으실까요? 자, 이렇게 튼실하고 사이즈 좋고, 자, 이거 가격 16만원대입니다. 그런데 오늘, 자, 특별히 가격 재하다육 사장님께서 13만원에, 오늘 13만원에 입성도 넓습니다. 보세요. 입성 하나에 가이아 입성이 4cm입니다. 4cm. 요 정도로 입장 크고, 이제는 핑크로 물이 들기 시작할 것입니다. 자, 오리지널 가이아 가격은 13만원이었습니다. 10번 통통통. 와, 완전 통통통. 예, 주피터는 사랑입니다. 주피터는 사랑입니다. 딱 3점 있습니다. 자, 누리다육에서 주피터는 완판했죠. 자, 재하다육도 완판을 기대하면서 주피터 없으신 분들 이렇게 좋은 가격에 환엽으로 완벽한 사이즈인 아이를 드리고 있을 때, 저렴한 가격으로 드리고 있을 때 구입하세요. 사이즈는 10cm. 자, 주피터, 환엽 주피터 딱 3점 있습니다. 가격은 6만원이었습니다. 요렇게 딱 3점 있습니다. 10번 주피터 가격은 6만원이었습니다. 11번 제클린 저번 주에 판매 완료였습니다. 오늘은 조금 더 큰 사이즈로 여러분들께 두 점만 소개하겠습니다. 하나, 둘. 자, 제클린도 이제는 완전히 물들면은 쓰러지게 이쁘죠. 라인 타면서 12cm고요. 환엽으로 지금 짱짱한 제클린 가격 15만원이었습니다.
아, 살짝 얘기하시면은, 자, 제가 못 봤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세팅할 때 요거를 못 봤는데 잎장이 살짝 지금 아랫잎이라 상관은 없습니다. 자, 요거 제가 오늘 이 아랫잎을 이제 봤습니다. 방송하면서 제 재간대로 11번 제클린 만원 다운해서 나갑니다. 14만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기분 상하지 않게, 자, 이거 제 거 아니에요. 제 거 아닌데 제가 지금 발견했습니다. 여기 상처가, 잎장 끝이 상처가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제 마음대로 만원씩 깎아드립니다. 14만원. 이 아이도 살짝 상처 있습니다. 지금 봤어요. 제가 죄송합니다. 요러지 않았으면 제가 말씀 먼저 드리고 얘기를 했을 건데 요렇게 상처가 살짝 있어서, 자, 11번 제클린 두 점에 한해서는 14만원에 갑니다. 15만원짜리 14만원에 갑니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핑크베리 3방금. 자, 손 드세요. 손 들어. 이 아이 가지고 싶으신 분들 손 들어주세요. 저도 가지고 싶었습니다. 이렇게 재하다육에 제가 살짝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많은 창들 중에서 오늘 제 눈에 또르륵 포착된 아이가 핑크베리 3방금이었습니다. 유별나게 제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여러분들 눈길도 사로잡을 수 있을까 싶습니다. 자, 보세요. 3방금으로. 자, 여기는 지금 이 계절에 이만큼 물이 예쁘게 들고 있습니다. 요즘에 아카이성 글래머 금하고도 아주 똑 닮은 아이. 자, 핑크베리 3방금을 오늘 파격가 15만원에 가봅니다. 이 아이도 제가 봤을 때는 엄청난 인기를 끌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단 한 분만 모십니다. 두 개 없습니다. 단 한 분만. 핑크베리 3방금 가격 12번 15만원에 가봅니다. 사이즈 완전히 갑입니다. 15cm입니다. 15cm. 핑크베리 3방금 가격 15만원이었습니다. 13번 마리아금. 자, 마리아금 금이 가격이 요즘 계속 오른답니다. 자, 재하다육에서 금의 사장님께서 남달리 좋아하십니다. 그래서 금도 보시는 눈이 안목이 타고나십니다. 자, 이렇게 좋은 마리아금 13번을 28만원. 사이즈는 13cm입니다. 사이즈 13cm. 자, 보겠습니다. 아, 제가 봤을 때는 철화로 바뀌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 잎이 살짝 뒤틀렸죠. 아마 철화로 갈 가능성이 거의 90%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마리아금 가격은 28만원이었습니다.
아, 이것도 제 눈을 오늘 사로잡았습니다. 사장님께서 단 하나뿐이고, 그리고 또한 가격이 조금 있어서 이게 보여드리는 게 좀 뭐하시다고 이 아이는 아끼는 아이랍니다. 그래서 제가 판매를 안 해도 좋다, 이런 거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께 구경시켜 주자 그러고 지금 판매대에 올린 아이입니다. 어떠세요? 짱짱하니 아이들이 정말 입장 도톰하고 실물이 너무 이쁩니다. 화면에 잘 비춰집니까? 이름은 델리아랍니다. 저는 듣도 보도 않고 처음 들어봅니다. <laughs> 여러분도 처음 들어보시죠? 자, 이렇게 소장 가치가 충분한 델리아, 정말 환엽성으로 통통한 이 뚱땡이입니다. 뚱땡이. 자, 우리 사람은 뚱뚱하면은 조금 그러는데 이 다육이는 어떻습니까? 엄청 통통한 걸 좋아합니다. 근데 저도 개인적으로 저도 통통하기 때문에 저는 통통한 거 좋아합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 살 빼지 말고 살 계속 찌우자고요. 통통하니 얼마나 이렇게 부티나고 이쁩니까? 자, 델리아 단 하나뿐인 14번 델리아 가격 35만원입니다. 35만원. 사이즈는 13cm입니다. 옆면 한번 볼까요? 콩지버지하고도 조금 닮았고 정말 아이 정말 예쁘네요. 14번 델리아 가격은 35만원입니다. 자, 15번. 요즘에 젤리가 참 대세입니다. 금보다 이제는 젤리가 더 앞서가지 않을까 싶기도 하네요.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8cm고요. 해맑음 젤리. 다른 곳에서는 30만원씩 판매하는 거 오늘 재하다육 사장님께서 해맑음 젤리 가격은 20만원에 보내드립니다. 자, 해맑음 젤리 가격은 20만원입니다. 지금은 푸릇푸릇 해가지고 어디가 젤리야 하지만은 자, 한번 키워보세요. 이 안이 말랑말랑한 이렇게 촉촉하니 그렇게 젖어들면서 아이들이 물이 들면서 진짜 이뻐집니다. 이 젤리 한번 키워보세요. 해맑음 젤리 가격은 20만원이었습니다. 16번 비엘라 젤리. 자, 비엘라 젤리도 사이즈는 8cm. 비엘라 젤리도 여러분들 이 비엘라 젤리는 한번 찾아보시고 구입하셔도 괜찮습니다. 16번 19만원인데요. 비엘라 젤리 정말 모주 보시면 환상적으로 입성이 아주 아주 크면서 지금 이 아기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요렇게 독특한 비엘라 젤리 한번 키워보시길 바랍니다. 16번 19만원이었습니다. 17번 온도우먼. 자, 온도우먼 저도 많은 소개를 했었죠. 온도우먼 오화표 온도우먼 사이즈는 10cm입니다. 10cm. 자, 원더우먼 가격은 17번 10만원이었습니다. 18번. 자, 일단 뒷면 보세요. 일단 뒷면 보세요. 밑줄 짝 있죠? 자, 삼방기가 가득 머금고 있고, 오화표 카르멘. 자, 카르멘 가격은 15만원입니다. 18번 오화표 카르멘 가격은 15만원입니다. 이름표는 가지 않습니다. 17cm고요. 짱짱하니. 자, 이렇게 지금 뒷면부터 물이 들어가고, 자, 카르멘의 본연의 모습, 뾰족이가 자, 살아 숨쉬는 것처럼 정말 멋스럽습니다. 묵둥이 짱짱이 18번 카르멘 가격은 15만원에 드립니다. 19번. 자, 신상입니다. 아띠아. 아띠아 사이즈는 11cm입니다. 아띠아 신상입니다. 오화표. 자, 아띠아 이름표 함께 갑니다. 가격은 35만원입니다. 이번에 신상 아띠아 가격은 35만원입니다. 어떻게 자랄지 저도 아직은 한 번도 모릅니다.
같이 보내주는 거예요.
아직 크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모릅니다. 그래서 아띠아 가격은 35만원입니다. 자, 어떻게 대품으로 변할지. 근데 지금 아기여도 아이들 벌써 떡잎부터 알아보는 것처럼 환엽으로 정말 멋있게 클 것 같은 불길한 예감이 듭니다. 자, 아티아 이름표 함께 가고요. 가격은 35만원이었습니다. 19번 아띠아였습니다. 20번. 자, 맘모스금. 자, 이쪽에 금 잘 들어오고 있죠. 사이즈도 좋습니다. 자, 10cm. 잘 키우시는 분들은 여기서도 바로 커팅 들어가죠. 자, 20번 맘모스금 가격은 8만원이었습니다. 자, 일단 눈을 우리 정화 한번 시켜봅시다. 빨갛고 녹색만 보다가, 자, 지금 독도처럼 노란색 로제를 보니까 너무 기분이 상쾌하지 않습니까? 자, 이것도 이렇게 사이사이에 이런 눈여기거리를 넣어줘야지 여러분들 눈에 피로도 가시고 괜찮죠? 자, 탑 보세요. 키가 롱다리입니다. 롱다리. 자, 17cm나 높이고요. 그만큼 묵둥이. 자, 묵둥이 지금 화분이 아주 작습니다. 자, 뽑아서 가면 한 열흘 정도 말렸다가 심으세요. 자, 가격 22cm에 대품이에요. 로제 가격 오늘 초초초초초 완전히 초특가 21번 가격은 55,000원에 갑니다. 요 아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요 아이 하나밖에 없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이런 요즘에 이런 골드 색깔이 유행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가 로제 이 가격으로 받기에는 너무나 아까운 생각이 듭니다. 한 15만원 정도는 할 것 같은 불길한 애가. 그렇지만 오늘 완판 기념으로 로제 대품 가격 55,000원에 21번 보내드립니다.
22번 청사초롱. 자, 청사초롱이 글래머하고 아주 똑 닮은 듯이 인물이 출출합니다. 자, 청사초롱 너무나 이쁩니다. 벌써 이거는 팔기 아까울 정도로 이쁜 아이 11cm고요. 자, 22번 청사초롱 가격은 12만원입니다. 곧 있으면 누리다육에서 이 청사초롱을 판매할까 합니다. <laughs> 그 정도로 가지고 싶은 요즘에 창에 몇 번째 안 가는 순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22번 청사초롱 입장 도톰합니다. 얇은 아이가 아닙니다. 이렇게 입장이 도톰한 아이는 정말 환엽으로 거의 막 8cm 정도 입장이 대형으로 큽니다. 요런 아이 22번 청사초롱 가격은 12만원이었습니다. 23번. 자, 프랭크 금이면 600만원, 700만원. 그런데 프랭크 삼방금이 살짝씩 들어있는 프랭크 금. 그래서 가격은 8만원입니다. 자, 금은 요렇게 삼방금에서 또 커팅을 하고 괴롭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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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은 복륜금이 나옵니다. 그래서 요렇게 저렴한 아이 구입하셔가지고 괴롭히고 꼬집고 할퀴고 <laughs> 사랑한다 말도 해주고 이러면서 아이하고 사랑을 나누다 보면은 언젠가는 복륜금으로 그 답을 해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23번 프랭크 삼방금 가격은 8만원에 드리는데요. 사이즈는 13cm 풀분 가득합니다. 자, 23번 자세히 보세요. 여기저기에 줄이 삼방금이 가득합니다. 자, 23번 가격은 8만원이었습니다. 24번. 자, 맘모스금 사이즈가 한 11cm 정도 되고요. 가격은 24번 맘모스금 10만원입니다. 이게 반 그늘에서 촬영을 하면은 금이 살짝 더 잘 보일 수도 있는 그런 힌데 지금 햇빛 쨍쨍하는 날에 제가 촬영을 하기 때문에 자, 24번 가격은 맘모스금 10만원이었습니다. 자, 25번. 자, 25번 세인트 루이스금. 자, 예전에는 이거를 마리아금이라고 사람들이 속여서도 팔고 그랬었는데 10cm고요. 오늘 초초특가 세인트 루이스금 가격은 4만원이었습니다. 완벽하니 티클 하나 없이 정말 곱게 생겼습니다. 피부가 백옥 같습니다. 세인트 루이스금 25번 4만원이었습니다. 자, 26번 3조. 자, 무늬 엄청 좋습니다. 제가 선별했습니다. 무늬 엄청 좋습니다. 자, 방울이 녹 엄청 좋고 사이즈 아주 좋습니다. 자구도 뽕뽕뽕 달렸습니다. 아이고, 온종 원종 복랑금은 자, 여기 보세요. 완전 대품. 자, 이렇게 3종을 세상에 완판 기념으로 3종을 5만원에 딱 한 분만 모십니다. 두 병 주라고 하면은 망합니다. 그래서 딱 한 분만, 26번 딱 한 번만 완판 기념으로 5만원에 여러분들께 쏩니다. 26번 가격은 5만원이었습니다. 밭에 왔습니다. 제가 자리를 옮겨서 자, 재하다육 밭에 왔습니다. 여러분들 이 파디마가 땅의 힘을 길러서 정말 환엽으로 통통하니 잘 큰 것 같습니다. 자, 빨간색 별 보이십니까? 반짝반짝 빛나는 별. 어떻게 파시냐고요? 자, 파드마가 요렇게 쪼마니도 있고 중간 사이즈도 있고 요렇게 작은 사이즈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요런 거 누리다육 절대 보내지 않습니다. 누리다육 명예를 걸고 이거를 방송을 하기 때문에 좋은 아이들 8개 한정에서만 팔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어디 보자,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렇게 8개만 제가 요런 아이는 절대 보내지 않습니다. 사이즈 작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중간 사이즈인데 그것도 보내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완판 기념으로 파드마 사이즈 정말 좋은 사이즈를 8개 한정만 15,000원에 가보겠습니다. 사이즈는 13cm 짜리도 있고요. 11cm 짜리도 있고요. 기본적으로 10cm에서 13cm 되는 파드마 8개 한정으로 오늘 가격 15,000원에 쏩니다. 자, 파드마도 입장이 도톰해지면서 정말 이뻐집니다. 가격 8개 한정 파드마 15,000원입니다. 자, 그 옆으로 가면은 아이니. 자, 원래는 오아인입니다. 그런데 오아이니가 상표 등록이 돼서 오아이니로 이름을 사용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니로 요즘에는 판매를 하고 있죠. 자, 아이니 사이즈 좋고 아이들 뿌리 튼실한 아이 10cm고요. 기본적으로 아이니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 밭에서 땅 힘을 받아서 열심히 성장 중인 이 아이니, 사이즈 좋은 아이니는 가격 오늘 초특가로 2만원에 보냅니다. 자, 이쁜 아이들로만 사장님께서 뽑아서 밭에서 뽑아서 보내드릴 것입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시지 마시고 아이니도 없는 분들은 많은 주문 부탁드립니다. 있어도 이 아이니는 블루 드래곤하고 같이 너무나 인기를 많이 받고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래서 블루 드래곤하고 또 다른 매력이 있는 아이. 자, 가격은 2만원이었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좋은 다육이로 이 영상을 시작을 했는데요. 어떠세요?
영상 보면서 기분 괜찮으셨습니까? 이렇게 좋은 물건을 그리고 좋은 사장님을 제가 만나서 영상을 보내드릴 수가 있어도 저도 행복합니다. 지금 여러분들께 시집을 가려고 열심히 이렇게 사장님 사랑을 받으면서 자라고 있는 금밭을 소개를 하면서, 자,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길 바랍니다. 재하다육 저번에 보여드렸죠. 자, 그 남동구에 위치한 재하다육 가까우신 분들은 놀러 오시고 오늘 또 재하다육 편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